할렐루야. 예배로의 부르심에 순종하여서 이 자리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 환영합니다. 우리는 지난주 사도신경의 5번째 문장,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라는 그 고백 안에 담겨있는 의미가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못 박혀서 정말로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정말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정말 죽으셨다는 증거만큼이나 예수님의 부활이 실제적인 것이었음을 나타내주는, 우리에게 알려주는 증거들도 많았음을 살펴보았는데요. 대표적인 것들이 사람들의 변화, 특히 제자들의 변화였습니다. 예수님을 중심으로 모였던 그 제자 공동체, 그 구심점이었던 예수님께서 사라지신 상황에서 그냥 그것도 그냥 사라지신 것이 아니라 당대 최대의 모멸적인 형벌이었던 십자가형으로 죄인 중에 죄수로 돌아가신 상황 속에서 자연스럽게 와해되어서 언제 예수를 따랐던 사람들이 있었는가 할 정도로 그냥 소리 소문 없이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사라지는 것이 당연하게 보여졌던 그 제자 공동체가 예수님의 사후 더 활발하고 더 적극적으로 예수님께서 전하신 말씀을 전파하고 다닐 수 있었던 이유, 그것은 예수님의 부활이 실제적인 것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의 사후 더 깊어진 믿음을 바탕으로 모든 사람을 제자로 삼기 위해 복음을 전했던 그 제자들의 모습, 대표적으로 바울과 베드로의 그 변화의 모습을 살펴보았었는데요. 예수님께서 실제로 부활하셔서 그들에게 보이시지 아니하셨더라면 그 긴 시간 동안 초대교회에 예수님의 부활이 온전하게 전해졌을 리 없을 것이라는 것도 저희가 함께 살펴보았었습니다. 그리고 그 부활이 AD 30년경에 일어난 그냥 그때 그 사건 정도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에게 어떠한 의미가 있는지도 함께 살펴보았었는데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우리를 억누르고 있던 죄와 죽음의 권세가 무력화됨을 의미한다고 살펴보았습니다. 여전히 죄의 유혹은 우리를 호시탐탐 노리고 있지만 우리는 더 이상 그 죄의 지배하에 있지 않습니다. 죄는 더 이상 우리를 주관하지 못합니다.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를 믿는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게 되었고, 그 덕분에 더 이상 죄의 지배 아래 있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더욱이 이 부활이 더 기쁜 것은 우리에게도 이러한 부활의 소망이 주어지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 모두는 언젠가 이 땅에서 육체적인 죽음을 맞이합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 우리에게는 우리는 세상 마지막 날에 반드시 다시 살아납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그 죽음을 이기는 생명, 그것을 소망하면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살아가면서 우리는 수많은 어려움들, 고난들을 겪으면서 살아가지만 우리에게 있는 부활 신앙은, 그리고 우리가 믿는 부활 신앙은 우리에게 그 소망을 품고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줍니다.
죽음을 이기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영원한 생명에 대한 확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는 사도신경의 여섯 번째 문장의 내용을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하늘에 오르사, 시작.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아멘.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께서는 많은 사람들에게 보이셨습니다. 사도행전 1장 3절의 말씀입니다. 그가 고난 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신 후 제자들을 찾아오셨고 친히 그들에게 자신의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사도행전 요한복음 20장에는 이 모습이 잘 기록되어 있는데요. 요한복음 20장 19절로 20절의 말씀입니다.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아멘. 제자들은 유대인들이 무서워서 집안에 숨어 있었습니다. 모든 문들을 걸어 잠그고 꽁꽁 걸어 잠그고 숨어 있었죠. 그런데 그 모든 문들이 닫힌 상황 가운데 갑자기 그 집안에 예수님이 들어오셨습니다. 평범한 사람은 할 수가 없는 일이죠. 그렇게 나타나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친히 손과 옆구리에 상처를 보여주셨습니다. 제자들 눈에 지금 보이는 예수님이 어떤 환영이나 유령 같은 것이 아니라 정말 예수님 자신이심을 확신시켜 주시기 위해서 본인이 입으신 상처를 직접 보여주신 것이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입으신 그 상처, 그 상처를 봄을 통해서 제자들은 예수님을 제대로 알아볼 수가 있었습니다. 연약해져 있는 제자들의 상태를 아시고 친절을 베풀어 주신 것이죠. 예수님의 이 넘치는 사랑 덕분에 유대인들을 두려워하고 하면서 떨고 있었던 제자들은 기쁨을 누릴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단순히 자신이 살아있다, 살아나셨다는 것만을 알려주기 위해서 제자들에게 오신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어지는 21절로 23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이제 제자들이 해야 될 일이 무엇인지 가르쳐 주십니다. 그 일은 성부 하나님께서 성자 하나님을 이 세상에 보내신 것처럼 제자들도 이 세상을 향해서 나아가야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에도 이 사실이 분명하게 드러나 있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내 증인이 되어야 된다. 나를 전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제자들에게 주신 마지막 명령이었습니다. 이 말씀을 마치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보는 가운데 하늘로 올려져 가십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사도행전 1장 9절로 11절의 말씀, 저희가 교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저 이 모습을 한번, 이 지금 본문의 모습을 상상해 볼까요? 예수님께서 말씀을 마치신 후 제자들이 보는 가운데 올려져 가십니다. 여기 지금 올려져 가신다, 수동태가 사용되어 있는데요. 이 점을 생각해 보았을 때 예수님께서 직접 이렇게 날아가신 것이 아니라 무언가 특별한 힘에 이끌려서 끌려서 올라가셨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제자들 입장에서는 예수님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지금 알 수가 없었습니다. 특별히 9절 하반절에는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려져 가시는 모습을 본 제자들은 당연히 예수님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궁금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저 그냥 하늘만 바라보고 있을 수밖에 없었죠. 그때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나타납니다. 바로 천사들이죠. 천사들은 제자들 옆에 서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찌하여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 하늘로 올려주신 그 예수님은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실 것이다. 천사들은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려지셨다고 분명하게 말을 합니다. 이 하늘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신약 성경에는 하늘, 우라노스라는 단어가 세 가지 의미로 사용이 되는데요. 총신대학교 박성규 총장님은 그 세 가지를 이렇게 설명하십니다. 첫 번째는 지구 위에 있는 하늘, 그리고 우주의 하늘, 우리의 육안으로 보이는 하늘을 가리킵니다. 우리가 쉽게 생각하는 그 말 그대로 그 하늘을 의미하는 것이죠. 두 번째는 하나님의 대명사로 쓰이는 하늘이 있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하늘이 있습니다. 죽은 성도들이 가 있는 하늘이고 또 사람의 눈에는 보이지 않는 하늘이죠. 오늘 이 본문에서 사용되는 하늘은 이 세 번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세 번째 의미의 하늘이 지금 예수님께서 올려져 가신 하늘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하늘이 본래 자신이 계시던 곳임을 이미 미리 말씀을 해주셨었는데요. 요한복음 6장 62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면 너희는 인자가 이전에 있던 곳으로 올라가는 것을 본다면 어떻게 하겠느냐? 예수님께서는 이전에 있던 곳으로 돌아가셨습니다. 이 땅에 오시기 전 성자 하나님께서 계시던 곳, 즉 성부 하나님께로 올려져 가신 것이죠. 구체적으로는 이 하늘로 올려지신 예수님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고 마가복음 16장 19절 말씀에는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승천하신 하나님께서 성부 하나님께서 계신 하늘로 올려져 가시고 하나님 우편에 계신다는 사실은 스데반의 환상 속에서도 저희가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사도행전 7장 55절로 56절의 말씀입니다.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아멘. 이처럼 제자들이 보는 가운데 올려져 가신 예수님께서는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그리고 장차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러면 그때까지, 다시 오실 그때까지 예수님은 무엇을 하고 계실까요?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를 그저 바라만 보고 계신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시간에도 예수님께서는 일하고 계십니다. 이 사실에 대해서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23문은 다음과 같이 기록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구속자로서 무슨 직분을 수행하십니까? 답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구속자로서 선지자와 제사장과 왕의 직분을 수행하시되 낮아지심과 높이 되심의 상태에서 수행하십니다. 여기 낮아지심과 높이 되심의 상태라는 말이 있는데요. 지지난주 이제 예수님의 십자가에서의 죽음을 제가 말씀드리면서 낮아지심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낮아지심은 예수님께서 겪으신 수난 전체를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잉태되어 태어나시고 자라시고 사시고 죽으시고 장사되기까지의 그 일련의 모든 과정들을 낮아지심이라고 이야기하고요. 높이 되심은 3일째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것, 그리고 하늘에 오르신 것, 그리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것, 그리고 마지막 날 세상을 심판하러 오시는 것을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구속자로서 선지자, 제사장, 왕의 직분을 수행하시는데 언제 하신다는 거예요? 잉태되어 태어나시고 사시고 죽으시고 장사되시고 다시 살아나시고 하늘에 오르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마지막 날에 세상에 심판하러 오실 때까지 계속해서 수행하고 계시다는 것을 지금 성경은 말씀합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지금 이 시간에도 우리의 구속주로서 선지자와 제사장과 왕의 직분을 수행하고 계십니다. 여기 앉아있는 다른 누구가 아니라 바로 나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이 시간 일하고 계신 예수님을 사모하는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지금 하고 계신 일이 무엇일까요? 첫 번째, 왕이신 그리스도께서, 왕이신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고자 합니다.
보좌라는 단어는 이제 특별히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의 보좌는 하나님의 통치와 연결이 됩니다. 구약에서는 이제 시편에서 이러한 표현들이 많이 등장하는데요. 시편 103편 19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보좌를 하늘에 세우시고 그의 왕권으로 만유를 다스리시도다. 아멘. 이 외에도 이제 구약에서는 하나님의 보좌가 하나님의 통치와 연결된다는 것을 많이 보여주는데, 특별히 지금 예수님께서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는 것은 이 하나님의 왕적 통치권을 받아 행사하고 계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에베소서 1장 20절로 21절 말씀은 이를 더 분명하게 저에게 보여주시는데요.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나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아멘. 예수님을 하늘로 올리신 그 힘은 당연히 성부 하나님의 능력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들어 올리신 하나님께서는 자기 오른편에 예수님을 앉히셨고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을 주셨습니다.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셨죠. 이 자리는 하늘의 영적 존재인 천사들도 감히 넘볼 수가 없는 자리였습니다. 베드로전서 3장 22절에는 천사뿐 아니라 온 피조세계의 모든 것들이 예수님께 복종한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그렇다면 이렇게 온 피조세계를 다스리시는 예수님의 통치는 어떠한 모습으로 나타날까요? 이어지는 22절로 23절 말씀입니다. 저 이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 만물을 시작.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그의 통치를 통해 만물을 충만하게 하십니다. 세상의 왕들은, 세상의 권력자들은, 세상을 통치하는 자들은 백성의 것들을 빼앗는 자들입니다. 모든 것들을 자신 손에 넣고 모든 것을 탐하려고 하는 존재들이죠. 하지만 진정한 왕이신 예수님께서는 빼앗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채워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우리의 영혼을 충만하게 하시고 또 우리의 마음을 충만하게 하시고 우리의 아픔을 치유해 주시는 참 좋으신 참된 왕이신 그분이 우리의 왕이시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두 번째로는 선지자이신 예수께서 하시는 일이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지자란 하나님의 뜻을 가르쳐주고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난 사람들에게 경고하고 그들을 깨우쳐 다시금 하나님의 뜻 안에 거할 수 있도록 인도해주는 사람을 가리킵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 근심하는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떠나가시는 것이 오히려 제자들에게 유익이 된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6장 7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아멘. 예수님께서 떠나시는 것이 오히려 유익이 된다. 그 이유는 바로 보혜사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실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보혜사 성령님께서 하시는 일이 무엇일까요? 요한복음 14장 26절에는 다음과 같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아멘. 하나님의 모든 뜻을 가르쳐 주시고 또 우리의 믿음을 지켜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 안에서 벗어나 살 때에 다시금 깨우쳐 돌아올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는 성령님. 예수님께서는 선지자의 역할을 성령님을 통해서 하실 것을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바르게 믿기 위해서는 이 성령님의 도우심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성령님을 힘입어서 예수님께서 남기신 그 명령을 수행할 수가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시어 자신의 부활을 알리심과 동시에 제자들에게 명령하셨죠. 성부 하나님이 성자 하나님을 이 세상에 보내신 것처럼 제자들을 세상으로 보내실 것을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 증인이 되라고 말씀을 하셨죠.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의 증인이 될 수 있습니까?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이 말씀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돈이 많다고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많은 지식을 쌓았다고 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나에게 있는 무언가를 통해서, 내가 가진 무언가를 통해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뭐라고요? 오직 성령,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우리는 그 성령님의 도우심을 통하여서 이 사명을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바라기는 예수님께서 주신 이 지상명령, 이 지극히 높은 명령을 나에게 주신 명령으로 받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증인이 되는 것, 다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여 예수님의 제자로 삼는 것, 그런 것들은 선교사님들이나 선교단체에서 열심히들 하고 계시니까 나는 다른 거 할래요, 나는 안 할래요 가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나에게 주신 명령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로마서 10장 13절로 14절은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있어야 듣게 되고, 듣게 되어야 믿을 수 있고, 믿어야 예수님을 우리의 구원주로, 구속주로 고백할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로마서 10장에서 믿음은 들음으로부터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말씀을 전해야 됩니다. 물론 이것이 쉽지 않은 일이죠. 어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일을 우리 보고 그냥 알아서 하라고, 너희 힘으로 하라고, 너희 능력껏, 너희 재주껏 하라고 그저 던져놓지 않으셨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 우리를 지켜보고 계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그 성령으로 말미암아 할 수 있게끔 하시겠다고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모든 것들이 어렵고 두렵게만 느껴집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당장 눈에 보이는 어떤 성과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순종하는 모습을 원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만약에 누군가와 일대일로 만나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 어려우시다면 내가 전도하길 원하는 사람을 위해서 매일 1분만이라도 기도하는 것, 혼자 하는 것이 두렵고 어렵다면 교회에서 매주 토요일마다 진행하고 있는 그 사랑 나눔 전도에 참여해서 함께 하는 것, 지금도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선지자의 직분을 감당하시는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그분께서 주신 명령을 정말 작은 실천에서부터 순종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제사장이신 예수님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예수님께서 제사장이신 이유가 무엇인지를 먼저 살펴보려고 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성경은 우리를 위해 자신을 제물로 삼으신 희생의 제사라고 말씀합니다. 히브리서 9장 26절의 말씀입니다. 그리하면 그가 세상을 창조할 때부터 자주 고난을 받았어야 할 것이로되 이제 자기를 단번에 제물로 드려 죄를 없이 하시려고 세상 끝에 나타나셨느니라. 아멘. 자기를 단번에 제물로 드렸다. 이 제사는 많은 사람들의 죄를 담당하시기 위해 단번에 드리신 제사였습니다. 그리고 다시 드릴 필요가 없는 완전한 제사였죠. 구약에서는 이렇게 희생제사를 드린 후에 대제사장이 속죄의 피를 가지고 지성소에 들어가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때 이스라엘 온 백성들의 죄가 사함을 받았습니다. 히브리서에서는 이 구약의 속죄기도와 예수님의 사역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히브리서 9장 12절의 말씀입니다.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구약의 대제사장이 염소와 송아지의 피를 가지고 지성소에 들어갔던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에 하늘에 오르심으로 자신의 피를 들고 하늘에 있는 속죄소로 들어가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그 구약의 말씀들을 통해서 듣는 것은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는 드렸다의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하나님께서 받아주시느냐 받아주시지 않느냐에 참된 의미가 있다는 것을 저희가 살펴 알고 있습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많은 사람들의 죄를 담당하시기 위해서 자신을 제물로 드리신 그 예수님의 제사를 인정하지 않으셨다면, 만약에 받아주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의 구원은 불가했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았습니다. 히브리서 10장 12절의 말씀입니다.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셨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제사를 받아주셨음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예수님께서 하늘에 오르셨다는 것, 그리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셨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하신 그 모든 사역이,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감당하셨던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뜻에 합한 것이었고 또한 성공하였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시간 하나님의 우편에서 제사장으로 일하시는 예수님께서는 무슨 일을 하고 계실까요? 히브리서 7장 24절로 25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는 영원히 계심으로 그 제사장 직분도 갈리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아멘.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간구하고 계신다 말씀합니다. 온 이스라엘 백성들의 속죄를 위해서 간구하였던 대제사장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지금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하여서 지금도 이 시간에도 간구하고 계시다는 사실이 큰 소망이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언제나 기도해야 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성도의 삶은 하나님과의 그 관계 속에서 살아가는 삶이고, 기도는 그 관계를 이어주는 영혼의 호흡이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전서 5장 17절에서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말씀하시죠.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의식하고 하나님께 마음을 열고 삶의 모든 자리에서 그분을 의지해야 된다는 의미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연약함으로 인해서 우리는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빼앗기려는 그 유혹 앞에서 하루가 멀다 하고 매일같이 흔들리곤 합니다. 쉬지 않고 기도해야 된다는 것, 또 주님만을 붙잡아야 된다는 것, 주님만을 의지하면서 살아가야 된다는 것 알고는 있지만 이를 온전히 행하지 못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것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뭐 대단한, 대단한 사람들이어서, 뭐 너무나 훌륭한 사람들이어서 그 넘치는 사랑과 은혜를 받은 것이 아니라 오로지 지금도 살아계신 예수님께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 우편에서 간구하고 계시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믿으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을 포함해서 최근 3주간 저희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것, 그리고 다시 살아나신 것, 그리고 하늘에 오르사 예수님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각각에 담긴 의미가 무엇인지도 살펴보았죠. 우리는 이를 통해서 이 모든 사건들이 각각 개별적인 사건이 아니라 하나로 연결되어 있는 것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구원을 위한 하나의 사역, 구원 사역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죠. 그리고 그 모든 것을 이루신 예수님께서는 지금도 살아계셔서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우리의 생각으로는 이해하지 못할 것들을 많이 경험하곤 합니다. 왜 나에게 이런 문제가 일어나는 걸까? 왜 나에게 이런 시련이 주어지는 걸까? 속상하기도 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주님께서 지금도 하나님의 우편에서 왕으로서 온 피조세계를 다스리시고 우리를 충만하게 채워주신다는 것, 그리고 선지자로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가르쳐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 안에서 머물 수 있게 해주신다는 것, 마지막으로 제사장으로서 우리를 위하여서 친히 간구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 은혜와 사랑을 믿음으로 고백하시는 우리 모두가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 모멸의 십자가, 저주의 십자가를 지심으로 그 누구보다 낮은 상태에 계셨던 것만 같았던 예수님을 하나님의 우편에 앉는 그 최고의 영광의 자리로 올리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를 기억하면서 조금은 이해하기 어렵더라도, 우리의 생각으로는 받아들이기 어렵더라도, 조금은 순종하기 어렵더라도 정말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그 선하신 계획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정말 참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대전남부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말씀 앞에 우리를 불러주시고 그 말씀에 비추어 우리를 돌아볼 수 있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승천, 그리고 하나님 우편에서 지금도 일하고 계신 예수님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그저 지식적으로 알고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의 삶 가운데서 예수님께서 지금도 살아계시며 왕으로서 우리를 다스리시고 선지자로서 우리를 가르치시며 제사장으로서 우리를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가 그 진리를 믿는 믿음 가운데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정말 눈앞에 보이는 현실의 어려움 가운데서 우리는 낙심하고 좌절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정말 그때에도 우리를 위하여 일하고 계신 주님을 바라보는 소망으로 그 모든 것 이겨낼 수 있기를 소망하오니 주님 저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연약하여 기도하지 못할 때에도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시는 그 예수님의 일하심을 붙잡게 하시고 그 사랑에 힘입어 다시 일어날 수 있게 하시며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힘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